스타디움 히어로는 어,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 프로야구를 배경으로 한 야구 게임인데요. 어, 당시 그 단순하고 제한된 그런 조작 체계를 가지고 있지만 어, 심리전을 비롯해서 다양한 플레이가 가능했던 그런 명작 게임이죠. 국내에서는 생소한 선수들의 그 일본식 이름과 일본 프로야구팀만 나오는 게임이었지만 그래도 엄청난 인기를 끌었는데요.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어, 시간제 플레이가 되지만 친구랑 대결을 할 때는 어, 이백 원을 꼭 채워놓고 그렇게 풀세트로 게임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스타디움 히어로가 인기를 끌었던 건 이렇게 간단한 조작으로 다양한 플레이를 펼칠 수 있었으며 또 만화적인 요소도 존재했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서 그 스페셜 투수 같은 경우는 진짜 만화처럼 어, 타자가 절대 칠 수 없는 그런 마구를 던질 수도 있었고, 스페셜 타자 같은 경우는 진짜 대충 때려도 홈런이 나오는 그런 역전 요소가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스페셜 타자 같은 경우는 어, 외다리 타법으로 유명한 왕정치를 오마주한 캐릭터나 그리고 미국의 전설적인 야구선수인 베이브루스를 오마주한 캐릭터가 나오기도 했었고요. 또 선수들의 체형도 표준 키, 작은 키, 또 마르고 큰 키, 덩치 이렇게 네 종류로 등장을 하면서 이 선수들의 체형에 따라 그런 특화된 부분이 또 조금씩 달랐어요. 또 야구 게임이지만 점수가 시원시원하게 잘 나는 편이라 오락실 스포츠 게임으로서 인기가 정말 많았고요. 이 홈런을 쳤을 때 박이 터지는 그 연출도 정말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이 게임은 데이터이스트에서 제작한 게임답게 전체적인 완성도도 상당히 좋은 편이었고요. 그래서 이후에 이 스타디움 히어로의 영향을 받은 비슷한 그런 야구 게임들이 오락실에 나오기는 했지만 어, 원조라고 해야 될까요? 이 스타디움 히어로의 인기를 능가하는 야구 게임은 국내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죠. 그만큼 고전 야구 게임 중에 최고를 고르자면 어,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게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국내에서는 배구라는 제목으로 잘 알려진 슈퍼 발리볼입니다. 어, 이 게임은 지금의 사이쿄를 있게 만든 에어로파이터의 제작사 비디오 시스템에서 발매한 게임인데요. 두 개의 버튼으로 여러 명의 캐릭터를 동시에 컨트롤하면서 실제 배구를 잘 재현한 움직임과 배구의 재미를 게임으로 잘 표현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아주 큰 인기를 끈 게임이죠. 예를 들어 배구에서 사용되는 시간차 공격이나 속공, 그리고 페이크까지 게임에서 다 구현을 했기 때문에 어, 이런 그 스포츠 게임들이 옛날에는 원 패턴으로 그 어떤 피지컬과 동체 시력만으로 씨피유를 공략하고 했는데, 이 슈퍼발리볼 같은 경우는 다양한 루트로 씨피유를 공략할 수 있어서 팔십 년대 게임치고는 게임성도 상당히 훌륭한 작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다니던 오락실에서는 우리가 고르는 주인공 팀이 한국팀이라 이 게임을 만든 곳이 한국 회사인 줄 알았는데요. 어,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수출한 국가에 맞게 주인공 팀이 다 바뀐 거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중국판 같은 경우는 주인공 팀이 중국 팀이고 일본판 같은 경우는 뭐 일본 팀인 거죠. 그리고 동네에서 이 게임을 잡았다 하면 무조건 엔딩을 보는 형이 기억이 나는데, 그 형 같은 경우는 공이 지그재그로 떨어지는 그런 서브샷이나 하늘 높게 올라갔다 떨어지는 그런 서브샷을 쓰는 법을 알고 있었는데 어떻게 쓰는 건지 그 command를 물어봐도 절대 안 알려주더라고요. 어렸을 때는 뭐 이런 필살기를 알고 있는 형이나 친구들이 잘 안 알려주고 뭐 자기들만 알고 있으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리고 또 슈퍼발리볼 같은 경우는 어, 게임에서 승리했을 때 선수들이 기뻐하는 장면이나 또 패배했을 때 감독한테 혼쭐 나는 그런 만화적인 연출이 인상적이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세이브 축구로 유명하지만 원래 제목은 세이브컵 축구죠. 세이브는 이 게임을 만든 회사 이름인데요. 라이덴이랑 제로팀처럼 그래픽이 좋은 게임들을 많이 출시해서 그런지 세이브 축구도 당시에는 그래픽이 꽤나 좋은 편이었습니다. 어, 이 게임은 조작감도 좋은데다가 어, 몇 가지 요령만 좀 알면 쉽게 득점이 가능해서 어, 꼬마들한테도 아주 인기가 좋은 게임이었는데요. 두 개의 버튼을 사용해서 슛과 패스를 사용하는데 뭐 버튼을 빠르게 두 번 눌러서 오버헤드 킥을 쓴다든지, 그리고 패스되는 상황에 따라서 다양한 슛 동작이 나왔기 때문에 간편한 조작으로도 화려한 플레이가 가능했던 부분이 어, 세이브 축구의 인기 요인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어, 전체 여덟 개의 국가 중에 원하는 팀을 골라서 진행하는 세이브 축구는 이 수출판과 내수판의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는데, 수출판과 달리 내수판에는 일본과 한국이 등장을 하는 등 이렇게 버전에 따라 출전하는 국가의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 동네 오락실에서는 일본과 한국 대신에 프랑스랑 네덜란드가 등장하는 버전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사는 동네에 놀러가 보니까 그때는 일본과 한국팀이 있더라고요. 그때 한국팀 주장이 김주성이라고 해서 간혹 이 세이브 축구를 김주성 축구라고 부르는 그런 친구들도 있었죠. 그리고 또 어렸을 때는 그 마지막 스테이지가 심판들로 구성된 팀인 걸 보고 깜짝 놀랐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사랑받는 그 오락실 그 고전 축구 게임 중에 최고로 고르라면은 또 세이브 축구가 또 압도적일 것 같은데요. 지금 세이브컵 축구를 다시 플레이 해보면 게임상에서 그 페널티 요소가 적용이 안 돼 있어요. 그 한마디로 반칙이 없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좀 허술한 부분도 있지만 어, 빠른 템포로 진행되고 그리고 간단한 조작으로 또 게임이 호쾌하게 진행돼 가지고 어, 세이브컵 축구의 재미는 여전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포켓걸도 팔십 년대 거의 오락실마다 꼭 있던 그런 고전 게임이죠. 포켓볼을 소재로 한 탈의 게임인데 시합에서 승리하면 상대 캐릭터가 탈의를 하는 요소 때문에 누군가 오락실에서 이 게임을 플레이할 때마다 주변에 구경하는 친구들이 꼭 있었습니다. 어, 이 포켓걸을 플레이하는 어떤 삼촌들은 자기가 이 게임을 플레이할 때 주변에 꼬마애들이 구경을 하고 있으면 본인이 더 민망한지 그 꼬마애들 보고 구경을 하지 못하게 저리 가라고 이렇게 내쫓는 삼촌들도 있었는데요. 뭐 이런 탈의 요소 말고 그 포켓볼 게임으로만 평가를 해도 역시나 데이터이스트 게임답게 그 매우 높은 게임의 완성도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 지금 생각해보면, 어, 어떤 마땅한 물리 엔진도 없었을 텐데 어쩜 이렇게 공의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구현했는지 정말 신기할 정도고요. 그리고 스테이지마다 공의 배치도 달라지고 또 중간중간에 묘기샷도 미니게임으로 등장을 해서 게임을 공략하는 게이머 입장에서는 정말 파고들 만한 요소가 많았던 그런 게임 같습니다. 그리고 게임의 배경음악도 분위기에 걸맞는 그런 높은 수준을 선보이고 있고, 당시에는 흔치 않은 당구 게임이라 이 포켓걸을 즐기는 형이나 삼촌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역시나 데이터이스트는 다방면으로 또 여러 장르로 실력을 뽐냈던 그런 명제작사 같습니다. 어렸을 때는 룰도 잘 몰랐지만 오락실에서 존재하던 유일한 테니스 게임이 바로 이 패싱샷이었는데요. 제가 패미컴으로 먼저 즐기던 테니스와 달리 패싱샷 같은 경우는 서브 이후 랠리를 할 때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시점인 부감샷으로 게임이 진행되기 때문에 그 공의 움직임이 굉장히 입체적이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처음에는 그 거리감이 좀 어색해서 되게 어려웠지만 게임을 플레이할수록 세가다운 그런 깊이 있는 게임성에 빠져들어서 오락실에 갈 때마다 꼭 플레이했던 게임입니다. 이후에도 세가는 버추어 테니스 시리즈로 오락실에서 테니스 게임의 붐을 한 번 더 일으켰지만 그 전에 원조 인기 테니스 게임이 바로 이 패싱샷이었습니다. 호쾌한 스파이크까지 구현되어 있고 실제 테니스에서 구사하는 샷들을 대부분 사용할 수 있어서 테니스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그런 게임으로 평가하고 싶고요. 어, 참고로 게임의 제목인 패싱샷은 네트 가까이에 있는 상대가 대응하지 못하는 방향으로 날리는 샷이라고 하네요. 이 더블유더블유에프 슈퍼스타즈 게임이 오락실에 출시될 때는 더블유더블유에프의 인기가 엄청나서 이 시절 초딩들은 학교에서 쉬는 시간마다 친구들이랑 모여서 프로레슬러들의 기술을 흉내내면서 놀거나 또 학교가 끝나면 비디오 테이프 대여점에서 이 더블유더블유에프 경기를 빌려다가 친구들과 함께 감상하곤 했는데요. 어, 게임에는 총 여덟 명의 레슬러가 등장을 해서 당시 더블유더블유에프의 인기 레슬러가 모두 등장을 하는 건 아니었지만 헐크 호간과 워리어, 마초맨처럼 이 초딩들의 피를 끓게 만드는 레슬러들이 나오는 바람에 인기가 아주 대박이었습니다.
펀치와 킥 두 개의 버튼을 사용하고 또 두 개의 버튼을 동시에 누른다든지 이런 단순한 조합을 통해서 여러 기술을 낼 수 있었는데, 어, 사실 레슬링 동작은 몇 가지 안 되지만 그 시절을 기준으로 하면은 꽤나 기술이 다양한 편이었고요. 또 마초맨의 개목걸이를 비롯해서 몇몇 시그니처 기술들은 게임 속에 잘 재현이 됐기 때문에 이 게임이 처음 나왔을 때는 정말 줄 서서 플레이했던 그런 인기 게임이었습니다. 어, 테크노스 저팬에서 만든 게임답게 액션감도 아주 훌륭했고 또 링 밖에서 네 명의 캐릭터가 동시에 혈투를 벌이는 그런 부분도 존재해서 정말 초딩들의 피를 끓게 만드는 그런 열혈 게임이었죠. 또 마지막 보스인 앙드레 자이언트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는 진짜 공략하기 힘든 그런 보스였는데 그 자이언트의 그 느린 이동 속도를 이용해서 자이언트가 Y축으로 이동할 때 기술을 미리 깔아놓는 식으로 공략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이후 더블유더블유에프 슈퍼스타즈의 후속작도 출시가 되었는데요. 그 후속작 같은 경우에는 로얄 럼블 매치도 구현이 돼 있고 또 더 많은 레슬러들이 등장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일 편이 처음 나왔을 때 우리가 티비에서만 볼 수 있었던 그런 우상과도 같은 레슬러들을 내가 직접 조작할 수 있다는 것에 그 일 편은 정말 그 culture shock 그 자체였죠. 그래서 그런지 아직도 이 일 편을 좋아하고 또 더 많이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킹 오브 복서도 팔십 년대 중반 인기가 많았던 오락실 권투 게임인데요. 어, 일 피와 이 피 캐릭터가 컬러만 다르고 도트 그래픽이 동일하면서 싸우는 방식까지 동일해서 굉장히 단순해 보일 수는 있지만 이 게임이 가진 매력은 그 코믹함과 그리고 또 끝내주는 타격감입니다. 아프로 헤어스타일을 한 두 명의 복서가 시합을 펼치는데, 어, 주먹에 맞고 다운이 될 때 링크까지 날아가서 튕겨온다든지 아니면 어퍼컷으로 피니시를 하게 되면 하늘로 높게 붕 뜬다든지 이런 만화적인 연출이 상당히 재밌었던 그런 게임이고요. 또 스텝을 밟을 때마다 특유의 그 뿅뿅뿅뿅 하는 그 효과음과 배경음악이 상당히 중독성 넘치기도 했죠. 하단의 게이지는 에이치피와 스태미너를 겸비하는데요. 펀치를 내밀 때마다 게이지가 소비되기도 하지만 맞을 때마다도 이 게이지가 팍팍 깎이죠. 특히 게이지가 빨간 칸에 있을 때는 펀치 속도도 눈에 띄게 느려지기 때문에 이때는 열심히 사이드 스텝을 밟아서 최소 노란색에는 위치할 수 있게 게이지 관리하는 것이 매우 관건이었습니다. 지금 다시 플레이해보면 게임이 지나치게 단순한 감은 있지만 그래도 이 타격감만큼은 여전히 훌륭한 것 같습니다. 이 하이퍼올림픽의 추억이 많은 아재들이 진짜 많을 건데요. 봉준호 감독의 영화 그 살인의 추억에서 백광호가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모습은 현실 고증이 진짜 제대로 했습니다. 어, 이 게임은 특이하게도 조이스틱을 사용하지 않고 버튼만으로 모든 경기가 진행되는데, 그래서 버튼을 얼마나 빨리 누르는가, 그리고 또 정확한 타이밍에 버튼을 눌렀다 떼는가가 이 게임 컨트롤의 전부였습니다. 이렇게 조작과 룰 자체는 매우 단순하지만 그 게이머의 피지컬을 시험하는 게임이었기 때문에 결코 만만한 게임이 아니었죠. 그리고 이후 대부분의 스포츠 게임들이 하이퍼올림픽을 따라서 버튼 연타라는 공식을 따라간 거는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하이퍼올림픽은 그 시초이자 선구자로서 높게 평가받을 만하다고 생각되고요. 또 오십 원을 놓고 뭐 달리기, 투포환, 창던지기 등 여러 종목을 경험해 볼 수 있다는 것도 이 게임의 큰 매력이었고, 또 자기만의 기록을 세워서 오락실에서 친구들한테 그 기록을 뽐낼 수도 있어서 또 굉장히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또 빠르게 버튼을 연타하다가 저처럼 손톱이 깨진 경험을 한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어, 이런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버튼 위에 자를 놓고 튕긴다든지, 그리고 뽑기 캡슐 반쪽을 손가락에 끼워서 긁는다든지, 아니면은 탁구공을 반 갈라서 손가락 두 개에 끼우고 좌우로 긁는다든지, 이렇게 손톱을 보호하기 위한 다양한 도구들이 사용됐죠. 어, 즉 게임을 플레이하기 위해서 게이머들이 별도의 도구를 준비해서 사용한 그 시초라고 볼 수 있는 의미 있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이 출시되었을 때는 천구백구십삼 년도인데요. 이때가 그 드라마 마지막 승부와 만화 슬램덩크 덕분에 우리나라에서는 농구의 인기가 가장 높았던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시기를 잘 만난 것도 있지만, 어, 런앤건 같은 경우는 게임의 완성도가 매우 훌륭해서 오락실에서 큰 인기를 끈 그런 농구 게임이고요. 코나미가 투디 스프라이트 그래픽을 확대 축소시키는 방식으로 마치 쓰리디 그래픽인 것처럼 굉장히 입체감 있는 화면을 제공했고, 또 엔비에이를 소재로 해서 아주 인기가 많았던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정식으로 엔비에이 라이센스를 받은 건 아니라서 팀이나 캐릭터들의 이름이 실제 선수와는 조금씩 차이가 있었습니다. 농구의 여러 동작들을 부드러운 애니메이션으로 잘 구현을 했고, 진행 템포도 빠른 데다 캐릭터가 확대된 상황에서는 박진감도 넘쳐서 저도 친구들이랑 오락실에서 많이 플레이했던 그런 게임이고요. 이 시절 농구 게임의 양대 산맥이라고 하면은, 어, 삼 대삼 길거리 농구를 소재로 한 스트리트 후프와 또 이 오 대오 정식 농구를 소재로 한 런앤건 두 게임이죠. 두 게임 모두 각자 매력과 장점이 있어서 오락실에서는 정말 인기 있는 그런 농구 게임이었는데, 런앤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삼 점 슛을 넣기 위한 그 슛을 눌렀을 때는 그 감각만 익숙해지면 어렵지 않게 삼 점 슛이 가능해서 게임의 난이도는 좀 많이 내려가긴 했지만, 그래도 이 그 투디 스프라이트 그래픽의 확대 축소를 잘 활용해서 그 쓰리디 게임 못지않게 박진감을 선사한 부분은, 어, 당시 다른 스포츠 게임에서 찾아보기 힘든 그런 런앤건만의 큰 매력이었습니다. 이렇게 높은 완성도와 더불어 그 농구가 우리나라에서 한참 인기 있을 때 그 시기를 잘 만나서 오락실에서 정말 큰 사랑을 받은 그런 게임이죠.
스트리트 후프는 삼 대 삼 길거리 농구를 소재로 해서 만든, 어, 그런 농구 게임인데요. 그래서 길거리 농구 특유의 어떤 간소화되면서도 빠른 템포가 오락실 게임이라는 그 플랫폼의 템포랑 잘 맞아서 국내에서는 큰 인기를 끈 그런 농구 게임이죠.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누구나 쉽게 게임에 익숙해질 수 있다는 건데요. 어, 두 개의 버튼을 조합해서 슛과 패스를 하고 또 덩크슛이나 alley-oop 같은 그런 화려한 기술들을 쉽게 사용할 수 있었죠. 어, 데이터이스트가 확실히 길거리 농구의 포인트를 제대로 짚어서 제작한 게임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또 국내에서 큰 인기를 끈 이유 중 하나는 그 출전 국가 중에 한국팀이 등장을 한다는 거예요. 어, 안정적으로 게임을 하려는 유저들은 삼 점 슛이 강한 대만이나 어, 덩크 능력치가 최고인 미국을 고르는 경우도 있었지만 그 한국팀 자체의 성능도 준수한 편이었기 때문에 한국팀을 고르는 경우도 진짜 많았습니다. 길거리 농구의 특징을 게임 속에 잘 구현하고 또 화려한 개인기도 쉬운 조작으로 쓸 수 있어서 이 스트리트 후프를 플레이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 게임 하면은 또 만화와 같은 그런 필살슛이 기억에 남거든요. 이 필살슛 같은 경우는 어, 득점을 할 때마다 그 하단에 게이지가 쌓이는데 이게 전부 다 차면은 어, 삼 점 슛이든 이 점 슛이든 무조건 성공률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언제 필살슛을 쏴야 될지 그 전략적으로 잘 계산을 해야 됐죠. 어, 이 게임이 출시될 때가 우리나라에서는 그 소년 챔프라는 그 만화 잡지에서 슬램덩크가 연재되던 시기라서 그 또 타이밍상 또 굉장히 또 인기가 많지 않았나 싶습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